오월까지 반드시 신청해야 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왜 이 내용 나만 몰랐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정보를 보시면 하나하나 체크하시고 반드시 신청해야 되는데요. 전 국민 대부분이 해당되는 것도 있고 또 일부는 여러 가지 기준이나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대중교통카드 K패스 모든 국민 해당되고요. 오월 동행축제 아시는 분들 혜택 꼼꼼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청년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수령할 수 있는 청년내일 저축 계좌도 있고요. 그리고 오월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최대 삼백삼십만 원, 여기에다가 자녀 한 사람당 백만 원씩 받을 수 있는 혜택, 모르면 받지 못합니다. 반드시 신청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많은 정책들이 있지만 스스로 챙기지 못하면 사라지는 정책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중요합니다. 날짜가 중요한데요. 오월이 지나면 아예 사라져버리는 정책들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챙기기 바랍니다. 아는 사람은 계속 혜택을 받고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놓쳐버리는 안타까운 정보 너무나 많습니다. 청년내일저축계좌 신청 기간 오월 이십일일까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만약 내가 이번 청년내일저축계좌를 신규로 가입하겠다 하시는 분들 오월 이십일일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기간 내에 반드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청년내일저축계좌 매달 내가 십만 원씩 저축하게 되면 삼 년 지나고 나면 삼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물론 여기에 이자까지 붙겠죠. 자, 그런데 청년내일저축계좌를 신규로 가입했을 때는 이 돈이 칠백이십만 원에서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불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상자라면 반드시 신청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자, 신청할 때 나이가 있습니다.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까지 신청할 수 있고요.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이런 분들은 삼십구 세까지도 가능하니까 연령 기준 신청 당시 일하고 있는 청년 나이 몇 살이냐 이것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소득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일 인 가구 기준 이백이십삼만 원, 매월 이백이십삼만 원의 소득 이하다 하시는 분들 신청 가능합니다. 근로소득은 월 오십만 원이 넘고 이백삼십만 원 이하, 수급자나 차상위는 월 십만 원 이상입니다. 지원 내용 살펴보면요. 삼 년 동안 매달 십만 원을 저축하게 되면 정부에서 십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월 삼십만 원까지 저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삼 년 만기가 되면 칠백이십만 원에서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적립금, 여기에다가 이자까지 포함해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삼 년 이후 만기가 되었을 때 내가 이 돈을 받을 때 조건이 있다. 근로활동이 지속되어야 한다. 그리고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열 시간 교육 이수, 여기에다가 자금 사용 계획서를 제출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탈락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근로활동 지속해야 되고 교육이수 열 시간, 자금 사용 계획서 이 부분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신청하실 때 날짜 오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대상자를 선정하고 결정하는 것은 팔월 이후입니다. 이후에 내가 대상자로 선정되었을 때는 신청하실 때 남겨둔 휴대폰으로 문자가 오게 되니까요. 이 부분도 기억해 놓으시고요. 신청하실 때는 주민센터 방문하셔도 되고 인터넷 복지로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문의사항 여기 나와 있는 전화번호 자산형성 지원 콜센터도 있고요. 보건복지상담센터 복지로 읍면동 주민센터입니다. 이곳에서도 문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올해는 소득이나 재산 기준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일단 근로장려금은 소득 기준이 있습니다. 호벌이 가구는 삼천이백만 원, 맞벌이 가구는 삼천팔백만 원, 단독 가구는 이천이백만 원 미만까지 요건을 갖춰야 되고요. 근로장려금은 해당되지 않지만 자녀장려금이 해당되는 분들 칠천만 원 미만 소득이 있다면 자녀장려금 신청 가능합니다. 이분들 모르고 놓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자녀장려금 칠천만 원까지다. 이 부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재산 기준은 가구원 전체 재산 이억 사천만 원 미만이다. 이렇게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기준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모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월 삼십일일 이때까지 신청 마감하고요. 지급되는 날짜는 팔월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자녀장려금 자녀 한 사람당 최대 백만 원까지 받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이면 이백만 원, 세 명이면 삼백만 원까지 이렇게 자녀장려금은 자녀 일 인당 기준입니다. 근로장려금은 최대 삼백삼십만 원, 맞벌이 가구 기준, 호벌이 가구는 최대 이백팔십오만 원까지, 단독 가구는 최대 백육십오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자, 자녀장려금 무조건 다 백만 원이냐? 아닙니다. 맞벌이 가구는 이천오백만 원까지, 호벌이 가구는 이천백만 원까지 자녀 한 사람당 백만 원을 지급해 주고 있는데요. 이 기준을 넘게 되면 줄어듭니다. 자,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 이미 사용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대중교통카드 K패스 오월 일일부터 출시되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한 달에 평균 칠만 원 정도 이용하신다면 K패스를 이용했을 때 일반인은 만 사천 원, 청년은 이만 천 원, 저소득층은 삼만 칠천 원까지 교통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열다섯 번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면 가입한 첫 달은 십오 회 미만도 환급 비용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달이 지났을 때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하셔야 되고요. 첫 달에는 십오 회 미만이라 할지라도 환급되니까 이 내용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가 쓴 교통비 금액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 환급 비율, 청년은 삼십 퍼센트, 저소득층은 무려 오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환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청년 만 삼십사 세까지입니다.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저소득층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최대 한 달에 육십 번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시내버스, 마을버스, 지하철, 신분당선, 광역버스, 지티엑스에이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일부 지역이 제외되는 곳이 있습니다. 전국에서 이용 가능하지만 전라권에서는 김제, 고창, 부안, 진안, 무주, 장수, 임실, 순창, 고흥, 화순, 영암, 영광, 곡성, 구례, 보성, 장흥, 강진, 함평, 완도, 진도. 경상권에는 문경, 예천, 의성, 청송, 영양, 영덕, 청도, 고령, 성주, 봉화, 울진, 울릉, 강원도는 속초, 평창, 정선, 철원, 화천, 양구, 인제, 고성입니다. 환급 방식은 세 가지입니다. 체크카드, 신용카드, 선불형 충전식 카드. 체크카드는 연결된 계좌로 환급해드리고 신용카드는 적립액만큼 자동 차감됩니다. 선불형 충전식은 해당 카드사 앱에서 적립액만큼 다시 충전 가능합니다. 기존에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알뜰교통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K패스로 회원 전환하시면 됩니다. 중소기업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오월 동행축제인데요. 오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매일 또는 일주일마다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는 특가전, 공영 홈쇼핑, 홈앤쇼핑, 행복한 백 이렇게 행사 제품은 생활주방용품부터 생필품, 패션, 스포츠용품까지 다양합니다. 이 정보 확인해 두시고요. 상생기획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 타임 특가, 특별기획전도 있습니다. 자, 많습니다. 오픈마켓, 종합몰, 펀딩 공동구매, 식품 전문, 패션 및 기타, 해외 쇼핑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오픈마켓은 롯데온이나 지마켓, 옥션, 인터파크 쇼핑, 위메프, 쿠팡, 그립, 티몬, 십일 번가, 네이버, 도매꾹 이렇게 오픈마켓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가 있습니다. 종합몰에서도 이렇게 뉴퍼마켓부터 유플러스코까지 그 외에도 많은 곳에서 이렇게 특별기획전을 참여하고 있으니까 자, 이 내용 눈으로 한번 보시다가 내가 꼭 필요한 것이 있다 하신다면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오월 이십일부터 바뀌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부터는 병원에 가실 때 반드시 신분증 챙겨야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보험 자격이 없는 사람, 무자격자가 진료받는 행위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얌체들, 다른 사람 건강보험증을 도용해서 사용하는 사람, 병원에서 반드시 본인이 맞는지 의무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 갈 때는 신분증 아니면 건강보험증을 꼭 챙겨서 가져가야 되는데요. 실제 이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본인 확인을 하게 되면 정확한 본인 정보를 통해서 안전하게 의료 이용이 가능해지고 부정수급 때문에 건강보험 재정 줄줄 새고 있었던 것, 이것도 개선될 수 있고요. 또 건강보험증을 빌려주거나 몰래 쓰거나 이럴 때 발생할 수 있었던 약물 오남용, 이 부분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분증 반드시 챙기셔야 되는데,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국가보훈등록증, 장애인 등록증, 외국인 등록증이 있고, 신분증이 없다면 모바일 건강보험증 앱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구 세 미만이나 응급환자, 그러니까 신분 확인이 바로 어렵다 하는 분들, 이분들은 주민등록번호로 확인도 가능하니까 응급환자다, 십구 세 미만이다 하시는 분들은 확인할 수 있도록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오월까지 반드시 챙겨야 되는 정책, 오월 지나면 사라지는 받을 수 없는 각종 혜택들 알아봤는데요. 대중교통카드 K패스, 오월 동행축제 할인 판매, 매달 십만 원 저축하면 삼 년 뒤 칠백이십만 원에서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청년 내일저축계좌, 칠천만 원 이하의 소득이라면 자녀장려금 신청할 수 있다. 근로장려금 해당되시는 분들 최대 삼백삼십만 원까지 신청할 수 있다. 이 부분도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이제부터 병원 가실 때는 반드시 신분증 챙겨가야 된다 하는 내용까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